불닭볶음면 먹을게요. 아, 오늘 나가서 외식하려고 그랬는데 일이 너무 많아. <laughs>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게으름에 양보하세요. 치앙마이잖아요. 좀 게을러지면 어때요? 치앙마이인데. 장기 여행을 하거나 한 곳에 오래 머무르다 보면 여행의 목적이 어찌됐던 간에 보고 듣고 말하는 것조차 힘 빠지고 귀찮을 때가 있죠. 가끔은 숙소 주변 카페 투어마저도 흥미가 떨어집니다. 지난 영상들을 통해 제가 다녀온 치앙마이 주요 관광지와 근교 볼거리를 소개해 왔었는데요. 사실 저는 어디 나가서 돌아다니는 시간만큼 집에서 쉬는 시간이 꼭 필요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쉬어가는 느낌으로 마트에서 장보고 또 밥 먹고 어쩌다 산책하는 가벼운 치앙마이 일상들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늘 그렇듯 영상 곳곳에 깨알 정보도 넣었으니 여행 준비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집에 오래 있으려면 음식부터 사다 쟁여놔야겠죠. 우선 마트부터 돌아보겠습니다. 치앙마이 여행자들에게 가장 유명한 쇼핑몰인 마야몰. 님만해민의 상징적인 건물이자 만남의 광장이기도 하죠. 이곳 지하 일 층에 세련된 림핑 슈퍼마켓이 있습니다. 외국인 고객들에게 특화된 느낌이 들고요. 수입 가공식품과 깔끔하게 포장된 조리식품이 많이 있습니다. 백화점 식품 코너 느낌이 나고요. 어, 한국 식품이 많습니다. 현지 물가 대비 비싼 편입니다. 까스원 깨우도 있습니다. 어, 치앙마이 시내 제일의 쇼핑몰이었지만 이제는 마야몰에 살짝 밀린 듯하죠. 이곳 지하에도 슈퍼마켓 탑스마켓이 있습니다. 청과류, 채소류, 육가공품이 다양하고요. 가격은 저렴한 편입니다. 그 밖에도 센트럴 페스티벌 지하 슈퍼나 마크로와 같은 대형 슈퍼마켓이 시내 외곽에 위치합니다. 굳이 대형 슈퍼마켓을 안 가더라도 어, 간단한 음식거리는 빅시마트나 세븐일레븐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저의 선택은 언제나 세븐일레븐.
자, 오늘은 그 림핑 마트에서 사온 고등어 구이랑 샐러드랑 그리고 깍두기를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생선을 데워왔고요. 깍두기 냄새가 아주 좋네요. 깍두기랑 샐러드 소스가 없어요. 그래서 네, 초고추장을 조금 뿌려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지금.
자, 오늘은 짜파게티를 끓였습니다. 그 티비에서 그 마마무의 화사씨가 짜장라면에 트러플 오일 해서 먹는 게 화제가 됐잖아요. 그걸 유튜브 영상 보는데 어찌나 맛있어 보이던지 결국 편의점에 가서 짜장라면을 사왔고요. 요거는 그 랑머 그 치앙마이 후문 야시장에 닭 스프, 닭 육수를 이렇게 끓여가지고 국으로 이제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닭고기랑 같이. 오늘 디저트는 어, 이거 십 바트짜리 조그만 케이크와 커피 마시겠습니다. 자, 오늘은 냉장고 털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깍두기 남은 걸로 깍두기 볶음밥을 해먹을 거예요. 그래서 어제 편의점에서 요거 밥, 밥 사왔고 계란, 조금 덜 익은 반숙 계란도 사왔어요. 여기 한식집에서 주문했다가 남은 반찬들. 아, 그리고 깍두기 볶음밥에 넣을 요 소세지도 사왔습니다. 뭐 돼지보스가 깍두기 볶음밥만 먹진 않겠죠? 여기 이따가 디저트 먹을 거고 같이 곁들여 먹을 라면도 끓여보겠습니다. 자, 볶음밥이 다 완성됐습니다. 위에 계란 노른자가 지금 살짝 터져갖고 완전 지금 맛있는 상태. 이거 라면 끓여갖고 같이 먹어볼게요. 그리고 제가 이거 하나만으로 턱없이 부족할 것 같기 때문에 네, 맛있겠죠? 여러분 이거 팔도 불짬뽕 추천합니다. 맛있어요. 음. 음.
오, 맛 좋아, 맛 좋아. 음. 요랑 같이 먹을게요. 깍두기 볶음밥이랑. 국물이 엄청 진하거든요. 맛보니까 불맛 막, 막 나고. 뭐지? 진짜 맛있는데요? 정말 이보다 맛있을 수는 없는 깍두기 볶음밥이야. 미쳤다리 미쳤다 진짜. 소세지도 맛있어 심지어. 오, 장난 아니다. 음.
Okay, everybody, listen up. Until we can get in contact with law enforcement, we stay in here where we know it's safe. We're gonna lock the doors. So whatever is out there won't be getting in here. I'm gonna need some help. Let's hurry. He's here. Say hello, hello.
아. 수박과 배로 디저트를 먹겠습니다. 이십 바씩이고요. 아, 좋네요. 배부르고 좋아. 무슨 맛인지 아이스크림이 도통 모르겠네. 어우, 셔! 어, 엄청 시고, 아, 몰라, 이상해. 뭐, 잡초 뜯어먹은 그런 느낌인데. 잡초. 음, 맛있어요.
음, 전기도 나가고 덥죠. 근데 근데 여기 아줌마들 실력자들이야. 어, 되게 잘하시는데. 그러니까 저기 앞에, 저기 앞에보다 삼십 밧이 더 싸네. 확실히 빅씨보다는 맛있는 즉석식품이 세븐일레븐에 많습니다. 아이스크림 가격은 대충 뭐 오육백 원 정도 하는 것 같네요. 싼 거는 삼백 원짜리도 있고. 여기도 감자칩을 레이가 강세군요. 진짜 많은 종류의 레이가 있습니다. 너무 예쁘게 생긴 것 같아. 진짜 어쩜 이렇게 생겼냐.